안녕하세요. 김성길목사와 함께하는 사람 이야기 제2단원의 G7 과정입니다. G7이라는 말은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서 세상을 다스리라 하는 그런 뜻입니다. 창세기 1장 27절로 31절까지의 창조의 질서를 다시 회복해서 살자는 뜻입니다. 지금 우리는 이제 우리 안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성품 5가지 중에 첫 번째 성품의 영역을 우리가 살펴보고 있습니다. 유일성, 하나밖에 없는 우리의 생명. 이 속에 들어있는 세 가지의 본능, 존귀함, 그 다음에 다양성, 그리고 재능의 영역. 지금 우리는 재능의 영역을 살펴보고 있는데요. 그 재능을 이야기할 때는 항상 세 가지가 들어있습니다. 하나는 IQ, 지적 재능, 또 하나는 EQ, 감성 재능, 그리고 또 하나는 영성 재능입니다. 영성 재능은 우리의 뇌와 같은 머리에 해당이 되고, 감성 재능은 우리의 가슴, 심장, 그리고 또 IQ의 재능은 손과 발, 그래서 행동하고 다스리고 하는 그런 영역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가 SQ를 살펴보고 있는데요. 이 SQ는 총 6가지 영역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우선은 신앙 SQ, 신앙의 영성, 그 다음 두 번째는 정체성, 세 번째는 가치의 영역, 네 번째는 위기 극복, 다섯 번째는 행복의 영역, 여섯 번째는 공익적 가치. 네, 이렇게 6가지의 영역을 살피고 있는데요. 지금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것은 바로 첫 번째 신앙의 SQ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자, 신앙 SQ의 중요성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를 했고요. 그리고 지난 시간에는 신앙 SQ가 성장을 하고 살아있을 때 기적의 역사가 일어난다 하는 걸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이 시간에는 이제 성경의 인물들을 조금 더 살펴보면서 이분들이 가지고 있었던 신앙 SQ와 그 결과들이 어떠했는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이 시간부터는 이제 4-1이 되겠습니다. 4-1. 페이지로는 49쪽입니다. 먼저 첫 번째는 아브라함이라는 인물이에요. 아브라함은 갈대아 우르에서 살다가 사명의 땅 가나안 땅으로 이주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는 새로운 객지로 이사왔지만 후에는 그 지역에 존경받는 리더로서 성공적 삶을 살게 되죠. 자, 아브라함이 그렇게 <clears throat> 객지에 와서 존경받는 리더로 살 수 있었던 그 배경을 이렇게 보면은 이 신앙 SQ가 아주 강하게 작용했던 것을 작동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아브라함이 신앙에 대한 SQ, 영성이 발전해서 이것을 중심으로 살아갈 때 현장에서, 현실에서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고 존경을 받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신앙 SQ가 발전을 하면 현실에서도 인정받고 존경받고 잘 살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아브라함이 가졌던 신앙 SQ를 보면은 총 5가지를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하나님과의 관계죠. 자, 아브라함의 인생은 사실 하나님을 만나기 전과 후로 나누어집니다. 그의 새로운 인생의 시작은 하나님을 만나고 그의 부르심을 받을 때부터 시작이 되었죠. 영성재능의 시작, 신앙 SQ의 시작은 하나님과의 만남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사실 아브라함과 그 집안은 바벨탑 그 사건이 있었던 갈대아 우르에서 조상 대대로 우상을 숭배하면서 살았던 집안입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인생이 새롭게 만들어지기 시작을 했던 거죠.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 만남, 이것이 신앙 SQ에서 가져야 될 첫 번째 중요한 내용입니다. 두 번째는 천국에 대한 믿음이었어요. 천국에 대한 믿음. 자, 히브리서 11장 9절로 10절 또 13절로 16절을 보면은 아브라함은 하늘의 고향, 더 나은 고향을 생각하며 살았다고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영성재능의 중요성 중에 하나는 보이는 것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들을 생각하고 추구하는 바로 그런 능력입니다. 아브라함은 이런 면에서 탁월한 재능을 보여주고 있죠. 물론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지만 그는 보이지 않는 세계인 천국에 대한 발견과 믿음을 갖게 됩니다. 여기서부터 그는 아, 인생은 다 나그네구나. 결국 하나님의 나라에 우린 다 돌아가는구나. 우리의 꿈이 거기서 이루어지는구나. 이거를 알게 된 거죠. 이 나그네 인생관은 지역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갖게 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죠. 왜냐하면은 그 지역에 가서 막 큰 빌딩을 짓기 위해서 지역을 막 점령하려고 한 게 아니라 아브라함은 나그네처럼 욕심 없이 살았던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그 지역 사람들이 다 아브라함을 좋게 본 거죠.
그리고 이제 아브라함의 SQ의 또 한 영역은 바로 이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이루어질 인류 구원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이죠. 예수님을 알게 되고, 아, 내 후손으로 메시아가 오는구나. 그를 통해서 온 세계 사람들이 다 구원을 받는구나. 이것을 알게 되고, 이것이 이제 그때부터 자기 인생의 비전이 되고 그 일을 이루기 위해서 가나안 땅으로 옮겨왔던 겁니다. 자, 이러한 SQ의 요소들, 이 신앙 SQ의 요소들이 아브라함은 아주 성장을 했던 거죠. 하나님 만남, 천국에 대한 믿음, 예수 그리스도와 인류 구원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을 깨달은 것, 그리고 이제 여기서 자기의 정체성이 만들어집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에 대한 올바른 정체성을 갖게 되는데, 첫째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둘째는 천국인이요, 셋째는 자기를 통해서 천하만민이 복을 받게 된다. 인류가 구원할 메시아가 자기 후손으로 오고, 그리고 자기 자신을 통해서 인류가 모든 민족이 구원에 이르게 된다 하는 이 사실을 알게 된 거죠. 이것은 하나님을 만나고 천국을 알고 그리고 그분의 뜻을 알고 난 후 만들어진 정체성입니다. 그 전에 아브라함은 그냥 당신은 누구예요? 아, 저 고향은 갈대아 우르고요. 아, 그냥 저는 평범하게 사는 사람입니다. 이게 자기 정체성이 별로 이제 뚜렷하지 않죠. 그런데 하나님을 만나고 천국을 만나고 그러면서 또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고 인류 구원이라는 하나님의 계획을 알고 나면서부터 아, 나는 이런 사람이구나. 이 정체성이 탁 세워지게 된 거죠. 자, 그래서 이 정체성이 세워지니까 그의 인생이 이제 그 방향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이 정체성이라는 것은 그 사람의 인생의 방향을 이끌어주는 겁니다. 이게. 자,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이 정체성. 현실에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고 삶의 가치는 그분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한다고 하는 것을 알게 되죠. 천국 백성이라는 정체성은 현실에서 나그네처럼 욕심 없이 살아갈 수 있게 만들어줬고, 자기를 통해 천하만민이 복을 받게 하는 이 복의 근원이 된다는 이 정체성은 현실에서 다른 사람이 하나님을 믿고 돌아올 수 있도록 자기를 비우고 희생하고 헌신하고 봉사하고 자기 것을 나누고 이런 삶의 현장을 만들게 되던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지역 사람들이 아브라함을 다 좋아하고 한 거죠. 아브라함은 자기의 정체성에 맞게 살아간 건데 지역 사람들이 보기에는 굉장히 좋은 사람으로 인정을 받게 된 거죠.
자, 그리고 이제 네 번째 보면 자기의 사명 이해. 아브라함은 자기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해야 할 일이 뭔지를 알게 됩니다. 물질을 얼마나 얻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인류를 구원할 것인가에 대한 인류 구원의 사명의 가치관을 갖게 된 거죠. 어느 곳에 있든지 그곳에서 자기 사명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면 올바른 삶은 자연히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보면은 올바른 삶의 가치를 추구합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천국을 보고 사명을 알게 되는 자기 정체성이 분명해지고 나면 다음에는 뭐가 올까요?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이게 이제 오는 거예요. 삶의 방향성이죠. 이 삶은 세상 것들을 얼마나 얻느냐 보다는 어떻게 자기 사명을 완성해 갈 것인가에 대한 목표를 갖게 됩니다. 그렇게 되다 보니까 지역 사람들과 자연히 좋은 관계를 갖게 되는 거예요. 지금 인간관계에 만약 우리에게 문제가 있다면은 올바른 정체성을 난 가지고 있는가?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올바른 정체성은 하나님을 만나고 천국을 만나고 예수님을 알게 되고 인류 구원 계획을 바르게 알게 될 때, 아, 나는 천국인, 아, 나는 이런 사명자, 이런 정체성이 분명해지고 그 정체성이 분명해지면 인간관계도 좋게 변화를 만들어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나의 정체성은 뭔가? 내가 사는 참된 목적은 어디에 있나? 어떻게 살아야 이것을 실현할 수 있는가? 지금 내가 살고 있는 방식은 내가 받은 사명을 이루는 길인가? 무너지게 하는 길인가? 나는 신앙인으로서 내가 머무는 곳에 어떤 영향력을 미치고 있는가? 정체성이 분명하면 이런 것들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만남, 천국과 또 인류 구원과의 만남, 그 다음에 세워지는 것이 자기 정체성, 그 다음에가 이제 삶의 현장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살면 다 인정받고 존중함을 얻게 되고 성공적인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자, 아브라함의 이 신앙 SQ 그리고 그가 살았던 삶의 결과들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자, 이 시간 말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